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KBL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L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3승 12패의 고양캐롯 대 10승 16패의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캐롯은 인삼 원정에서 내내 밀리던 경기를 4쿼터 중반 이후 역전하며 승리를 가져가는 것으로 보였다. 그러나 종료 18초 전 3점 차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며 패했다. 로슨이 상대의 파울 작전으로 얻어낸 자유투를 모두 성공했지만 다음 포제션에서 동점 3점을 허용했고 마지막 공격 시도를 턴오버로 허망하게 날리며 버저비터를 맞았다. 전성현과 로슨 등 리그 최고의 듀오를 보유한 데다 이정현도 살아난 최근인데 높이의 열세와 더불어 벤치의 지원이 너무 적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가스공사는 KCC 원정을 이겨내지 못하며 연패를 끊어내지 못했다. 최근 확실하게 득점을 만들고 있는 에이스 이대성이 3점슛 3개 포함 17득점을 기록했고 벤치에서 나선 이대헌의 활약도 있었지만 외인 조합이 12점에 그쳤다. 국내 선수들이 분전해도 외인의 득점 지원이 없기에 고비를 넘기지 못하는 모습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가스공사의 승리를 본다. 전성현은 이번 시즌만 두고 보면 분명 이대성보다 더 좋은 활약을 하고 있다. 두 팀을 통틀어 가장 위력적인 외인 옵션도 캐롯의 로슨이다. 그러나 캐롯은 스몰 라인업으로 경기에 나서기에 골밑 수비가 되지 않는다. 이대헌과 신승민 등 원정팀 빅 맨들이 페인트존 득점을 만들 수 있다. 할로웨이가 떨어지는 공격력과 달리 수비에서는 강점이 있다는 점도 승부를 가를 요인이다. 캐롯의 템포 푸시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한국가스공사, 승, 핸디캡, 한국가스공사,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15승 10패의 울산모비스 대 18승 8패의 안양 KGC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모비스는 상승세의 KT를 원정에서 만나 패했다. 그러나 패배에도 얻은 것은 있었다. 부상 복귀 이후 꽤나 길게 슬럼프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아바리엔토스가 3점슛 12개 중 7개를 성공하는 등 29득점을 기록하며 반등의 신호탄을 제대로 쐈다. 프림과 함지훈, 이우석과 김영현 등이 잘해줬기에 선두권 순위를 유지 중이었는데 앞으로를 더 기대할 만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인삼은 DB를 완파하고 2위권과 격차를 반 경기 더 벌렸다. 두경민이 부상으로 빠진 상대였기에 낙승이 예상됐지만 실제 경기력은 더 좋았다. 배병준과 박지훈, 정준원 등 벤치 자원들이 18분 이상 출전 시간을 가져가면서도 리드 폭을 더 가져왔고 오세근의 골밑 존재감도 꾸준했다. 무엇보다 부진하던 스펠맨이 3점슛 7개 포함 38득점 13리바운드로 맹활약하며 슬럼프를 탈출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모비스의 승리를 본다. 스펠맨이 살아난 인삼이긴 하지만 아반도와 문성곤 등 주전 스윙맨으로 나서는 선수들의 야투 난조는 해결되지 않았다. 또 오세근의 휴식 시간에 양희종이 빅 맨 수비에 나서는데 함지훈의 사이즈를 이용한 림 어택을 적절히 제어하지 못할 것이다. 모비스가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울산 모비스, 승, 핸디캡, 울산 모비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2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5승 11패 KB손해보험 대 11승 6패 현대캐피탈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KB는 판정 시비가 있었던 경기를 승리하며 연패에서 벗어났다. 니콜라를 대신해 팀에 합류한 경력직 외인 아포지신 비예나가 첫 경기부터 60%가 넘는 성공률로 33득점을 뽑아내며 승리를 견인했다. 다른 선수들에 비하면 단신이지만 빼어난 점프력과 더불어 기술로 안정적인 득점을 만든 비예나와 함께 이제 다시 비상을 꿈꾸고 있다. 단 황경민이 근육 부상으로 인해 100%의 몸 상태가 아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캐는 OK 원정에서 패했다. 상대가 병역비리 관련해서 다소 어수선한 상황이었기에 승리를 노렸는데 레오의 클러치 득점을 막아내지 못했다. 최근 허수봉의 공격 성공률이 떨어진 것도 패인이었다. 그래도 전광인은 특유의 용수철 같은 탄력을 앞세워 주장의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고 있고 오래오래 공수 밸런스도 대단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현캐의 승리를 본다. 한국 무대를 잘하는 비예나고 워낙 기술이 좋은 선수기에 KB에 큰 힘이 되겠지만 그를 지원할 국내 선수진은 다소 아쉬운 게 사실이다. 황경민도 부상 여파가 있기에 한성정이 2옵션 역할을 해야 하는데 전광인과 허수봉에 비하면 손색이 있다. 황택의의 복귀가 늦어지는 홈팀 상대로 현캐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KB가 홈에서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현대캐피탈, 승, 핸디캡, KB손해보험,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8승 8패의 한국도로공사 대 0승 17패의 페퍼저축은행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도로공사는 GS에 패하며 시즌 내내 지켜오다시피 하던 3위 자리를 내줬다. 승점 한 점 차이긴 하지만 그건 그들을 추격 중인 기업은행과 인삼공사와의 승점 차이와도 비슷하다. 때문에 시즌 전패를 기록 중인 페퍼 상대로 쉬어갈 틈이 없다. 카타리나가 낮은 타점 관계로 최근 공격 성공률에서 고전 중이긴 하지만 정대영과 배유나의 막강한 중앙이 있고 박정아도 언제든 스물점을 해줄 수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페퍼는 주중 경기에서 기업은행에 패하며 연패를 벗어나지 못했다. 그러나 무기력하게 경기를 내줬던 시절보다는 확실히 나아진 경기력을 보였다. GS에서 영입한 베테랑 리베로 오지영이 후위 수비를 책임졌고 니아 리드는 시즌 최다 득점인 30점을 뽑아냈다. 그러나 주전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서던 박은서가 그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기에 이 경기 출전이 불투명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도로공사의 승리를 본다. 페퍼도 오지영의 합류로 인해 어느 정도 경쟁력이 생긴 건 확실하다. 안정된 리시브 속에 이고은이 속공과 중앙 시간차 등 다양한 공격 옵션을 이용할 수 있다. 그러나 박은서의 부상으로 인해 박경현의 출전 시간이 길어질 텐데 이한비나 리드를 지원할 제3의 공격수로는 모자란 점이 많다. 공격 상황에서는 전새얀, 리시브에서는 문정원을 기용하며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도로공사가 승리할 것이다. 페퍼도 세트 경쟁을 할 수 있기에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한국도로공사, 승, 핸디캡, 페퍼저축은행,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